안녕하십니까? 열혈강의 JavaScript의 김천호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인 JavaScript 프로그래밍을 하게 될 텐데요. 어, JavaScript 프로그래밍을 시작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몇 가지 지식이 있습니다. 그 지식들을 알아보는 첫 번째 시간이고요. 그래서 오늘 익혀야 할 것은 변수와 상수, 그리고 기본 자료형, 그리고 전역함수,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JavaScript에서 변수와 상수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변수는 지원하지만 상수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변수가 뭐고 상수가 뭐냐? 변수는 변하는 수고요. 상수는 변하지 않는 수입니다. 그래서 이 변수와 상수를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이 JavaScript에서는 특히 주의하셔야 할 것이 상수에 대해서, 즉 변하지 않는 수에 대해서 따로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변수를 통해서 사용하셔야 한다는 점 유의하셔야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수를 지정할 때는 어떤 특별한 규칙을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이 공통으로 암묵적으로 지키고 있는 룰 가운데 상수를 사용하는 규칙이 있으니까 그것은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변수나 상수 같은 걸 지정해서 사용할 때 어떤 값을 변수에 넣고 상수에 넣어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칭하는 이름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호출하는 이름이 필요한데, 이것은 어, 호텔로 치자면 방번호 같은 거겠죠. 어, 삼백일 호, 이백이 호 이런 방번호처럼 어떤 특별한 그 변수를 불러낼 수 있는 호칭이 필요합니다. 그 호칭이 이제 identifier라고 해서 식별자라고 하고요. 이 식별자를 통해서 변수나 상수의 이름을 지정해주고 그 이름을 불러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식별자를 지정할 때 이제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식별자의 시작, 첫 글자는 밑줄 혹은 달러 기호, 밑줄이나 달러 기호 혹은 문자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문자와 소문자를 정확히 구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스템에서 이미 사용 중인 예약어라는 게 있습니다. 혹은 뭐 사용 예정인 것도 있고요. 그래서 시스템에서 미리 지정된 이 예약어는 식별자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시스템에서 사용 중인 예약어 같은 경우엔 앞으로 배우실 뭐 if, for, 그리고 뭐 음, try catch, 뭐 finally, each, 뭐 여러 가지 수많은 예약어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식별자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변수의 식별자를 지정을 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텍스트 편집기를 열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미리 이렇게 생성을 해놨는데요. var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요. 자, 여기에 스크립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스크립트 공간을 먼저 선언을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이렇게만 하셔도 되지만 정확히 타입을 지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타입은 텍스트 JavaScript 이렇게 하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예약어 중에 브이에이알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variable, 즉 그러니까 변수의 약자고요. 이 브이에이알이라는 예약어를 통해서 변수를 선언하시게 됩니다. var 그리고 식별자를 씁니다. 그리고 이퀄 기호 우측으로 내가 넣고 싶은 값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식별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변수에 일, 이, 삼이라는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것을 한번 출력을 해보면 간단히 알 수 있겠죠. document 점 write를 통해서 문서에 식별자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깜빡 잊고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은데 이 식별자는 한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한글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가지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한글을 사용하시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해외 개발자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안 되고 또 해외에서 이 소스를 볼 때 해당 인코딩을 정확히 판별하지 못하면 이 저희가 정한 글을 정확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한글을 사용하시는 것은 어, 추천하지 않고요. 다만 뭐 혼자서 작업하거나 뭐 이럴 때는 사용하셔도 되긴 합니다만 음, 개발 습관을 위해서 한글 사용보다는 영어 문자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자, document 점 write라는 지난번에 사용해봤던 명령을 통해서 혹은 alert이라는 경고창을 통해서 이 식별자라고 하는 변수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자, 새로 고침을 하니까 일, 이, 삼이라고 하는 alert 창이 떴죠. 자, 그러면 여기에 다른 걸 넣어볼까요? 자, A, B, C, D 이렇게 넣게 되면 오류가 납니다. 그냥 오류 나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행되지 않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했고요. 새로 고침 열심히 했는데 나타나지 않죠. 오류가 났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자를 지정하실 때는 어, 자료형을 배우실 때 배우시게 되겠지만 이렇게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JavaScript에서 문자는 작은 따옴표를 권장합니다. 자, 에이비씨디라고 나오죠. 자, 요런 형식을 통해서 이 식별자라고 하는 식별자에, 아, 식별자라고 하는 식별자에 이러니까 말이 이상한데, 이 식별자라고 하는 식별자에 에이비씨디라는 값을 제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가능해요. 일 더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이 나올까요? 이가 나오죠. 계산된 어떤 값을 담을 수도 있습니다. 즉, 어, 이 이퀄이라고 하는 기호의 좌측에는 선언할, 선언하는 것, 그리고 우측에는 들어가는 값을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 들어가는 값은 어떤 함수를 통해서 반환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예전에 잠깐 사용했었던 컨펌이라고 하는 명령이 있죠. 음, 여기에 식별자 테스트입니다. 제가 작은 따옴표를 권장한다고 말을 해놓고 큰 따옴표를 썼네요. 죄송합니다. 자, 식별자 테스트입니다 라고 이렇게 컨펌을 띄웠어요. 이렇게 컨펌을 띄우고 나니까 확인 취소 버튼이 나오죠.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이 식별자 테스트 확인을 눌렀을 때 어떤 값이 떨어지는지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true라고 하는 값이 나왔다고 나오네요. 다시 새로 고침을 해서 취소를 누르면 false라고 하는 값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식별자를 선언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브이에이알이라고 하는 예약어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식별자를 선언하는 것으로 인지를 합니다.
똑같죠, 결과가. 이 var이라고 선언을 하지 않는 것은 다만 어, 이 식별자 변수의 위치를 바꿔, 바꾸게 됩니다. 이 변수가 어떤 위치에 선언되느냐에 따라서 사용될 수 있는 범위가 틀려지게 되는데, 이 앞에 var이라는 예약어를 사용하지 않으면 무조건 전역 변수로 인식이 돼서 이 웹 문서에 어디에서든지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var라고 하는 식별자를 앞에 붙이는 것이 습관이 되시는 게 좋고요. 이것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일부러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별자라고 선언을 했는데 앞에 선언된 것과 똑같이 이렇게 선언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걸 두 번을 선언을 했습니다. 식별자를. 자, 컨펌 창은 뜨지만 식별자 테스트입니다 하고 컨펌 창이 떴죠. 하지만 일, 이, 삼이라는 값이 나오죠. 자, 사실은 이것은 오류가 나야 정상인데 음, 오류가 나진 않고 있습니다. JavaScript 엔진은 굉장히 범용적이어서 어, 최대한 오류가 날 만한 상황을 예외 처리를 잘 해두고 있어서 오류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분명한 오류입니다. 같은 식별자를 사용하면 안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식별자를 한번 선언을 했을 때 여기에 다른 값을 넣을 때는 앞에 var라는 것을 빼고 이렇게 넣어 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식별자는 일 더하기 일입니다. 그리고 식별자는 일, 이, 삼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선언했을 경우 일, 이, 삼이 나오게 되죠. 가장 나중에 입력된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JavaScript는 순차적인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위에서 아래로 순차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들어간 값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변수는 어떤 특정한 공간에서 특정한 값을 갖고 있고, 이 변수를 호출했을 때는 그 값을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는 a라고 하는 변수에 일 더하기 일을 넣었어요. 그냥 일 더하기 일이 아닌 일을 넣었어요. 그리고 a는 일, 이, 삼.
아니라 a는 a 더하기 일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죠. a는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러면 값은 당연히 이가 나와야 정상입니다. 예. <clears throat> a는 일이고 일 더하기 일이 되니까 a는 이가 되겠죠. 당연히. 자, 보겠습니다. 이가 나올까요? 네, 당연히 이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변수를 활용한 계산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변수를 나중에 값을 바꿔주게 되면 변수는 가장 마지막에 바뀐 값을 간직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변수가 사용될 수 있는 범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가 사용되는 범위는 어떤 object라고 하는 객체 안에 어, 제한이 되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이 가장 외부에 있는 이곳은 window라고 하는 객체입니다. window라고 하는 객체에 변수 a가 선언된 것이고요. 이 window는 가장 최상위 객체이기 때문에 어디서 접근하든 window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아직 배우진 않은 거지만 객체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객체를 변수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var object 일 번은 function이라고 하는 객체입니다. 그러면 이 안에 변수를 다시 한번 음, var 일은 일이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object 이를 만들고요. 마찬가지 똑같이 이 안에 이라는 값을 넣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오비제이 일 안에 선언된 var 일과 오비제이 이 안에 선언된 var 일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다시 alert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var 일 이렇게 보게 되면 없죠. 분명히 오류가 났습니다. 자, 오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에프 십이 번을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열어서 보면, 자, 여기 오류가 나와 있죠. var 일 is not defined. var 일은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예. var 일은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은 var 일이 뭔지 모르겠다는 말이죠. 지금 이 안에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는데도 말이죠. 이처럼 여기 분명히 선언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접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역 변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역 변수는 이 안에서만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비제이 이 번을 어, 한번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비제이 일 번도 호출하고요. 그리고 오비제이 이 번에 자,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오비제이 일 번에서 var 일과 오비제이 이 번에서 var 일, 똑같은 var 일이죠. 이렇게 두 개를 호출했을 때 두 개의 값은, 자, 오비제이 일 점 var 일은 일, 오비제이 이 점 var 일은 이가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정상적이죠. 이런 식으로 이 내부에서는 내부에서 실행이 됐을 때는 접근이 되는데 외부에서 이 똑같은 게 외부에 있을 때 이것은 실행이 되지 않게 되죠. 자, 다시 한번 오류나는 걸 확인해 볼게요. var 일 is not defined. var 점 에이치티엠엘 십칠 번 라인 여기 보이시죠? window 점 var 일, var 일, var 일을 알 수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 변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제한된 공간에서만 인식할 수 있는 변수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전역 변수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한되지 않은 공간 어디서든지 접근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반대로 이 안, 이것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var 일을 요 var이라고 하는 선언자를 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똑바로 인식을 해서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 내부에 var 일은 뭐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은 사실은 이것과 똑같습니다. 이 바깥에 var 일은 뭐뭐다 라고 선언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var 일과 var 이에 대해서 선언하는 위치, 이 내부에서만 필요한 수라고 한다면 반드시 앞에 var 선언자를 통해서 지역 변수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 두 가지가 확인이 되셨죠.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변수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셨으리라고 봅니다. 근데 이 변수를 사용하실 때 여러분들이 몇 가지 유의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변수의 이름, 즉 식별자를 사용하는데 어, 가장 기본적으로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할 수 있다고 했었죠. 만약에 대문자로 이렇게 오비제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것은 어떤 변하지 않는 상수를 뜻하게 됩니다. 이것이 개발자들 간의 규칙이고요. 그리고 소문자로 변수를 사용한다면 이것은 변수입니다. 자, 똑같은 알파벳을 가지고 두 개의 단어죠. 에스티알이라고 하는 단어와 브이에이알이라고 하는 단어. 물론 두 단어는 약자입니다. 에스티알은 string, var는 variable. 이렇게 두 개의 똑같은 단어를 갖고 만든 이 변수는 대문자를 사용하고 단어 사이를 underbar로 연결했을 때는 상수로 선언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소문자로 두 단어를 사용하고 두 단어가 연결에는 연결되는 첫 번째 글자를 대문자로 했을 때 이것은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으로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아주 간단한 룰이고요. 그리고 변수를 이름을 짓기 위해서, 즉 식별자를 짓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strvar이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앞에 str은 자료형이고요. 뒤에 var은 어, 여러분들이 붙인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나이를 변수에 담고 싶다. 나이는 숫자겠죠. integer라고 하거나 그냥 단순히 i를 붙이기도 합니다. I, age 이런 식으로 하게 되고요. 상수로 선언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게 됩니다. 뭐 int age라고 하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단어 혹은 세 개의 단어를 연결해서 식별자가 겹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예약어를 사용하지 않도록 예약어를 미리 알아두셔야 하는데, 이 예약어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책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책의 오십이 페이지, 현재 사용되는 예약어와 현재는 사용되지 않지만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선언을 해둔 미래 예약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어, 어느 정도 인지를 분명히 하고 계셔야 합니다. 딱 보면 단어가 굉장히 쉽죠. break, delete, 뭐 for, if, in, new, null, try, catch 뭐 이런 것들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식의 두 개의 단어를 합치는 방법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만의 식별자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 변수에 대해서 확인하는 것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앞에 나와 있는 이 int라고 하는 것이나 뭐 string 뭐 이런 것들 자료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자료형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자료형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